렐 저만 빠졌고. 오, 야, 맛있게 하는데? 나쁘지 않은데? 근데 결과가 좋아야 할 텐데. 저기 3대4라 지금. 야, 잠깐만. 누구 물린 것 같은데? 아이고, 말이 안 되잖아, 이거는. 어떻게 저 위치에서 죽을 수가 있어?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않나? 괜찮아. 롤은 원래 이런 거야. 아, 나 오늘 방송 키기 전에 나라칼 영상 보고, 아, 롤 좀 땡긴다 했는데 진짜 들어오자마자, 롤 땡기네. 좋다. 나이스 대포. 아유, 유성 아파. 근데 너 유성 들면은 나중에 몸은 약해지는 거 알지? 그건 아쉬울 거야. 너 나중에 생각날 듯. 아, 착취나 여진 들걸. 나이스. 게임 이겼다. 야, 꽁패 이후 꽁승이구나. 사이온이 Q 차징할 때 같이 이날리면은 무조건 딜교 2득 5월 반반입니다. 2로 끊으면은 게이득. 아, 아깝다. 아, 내 털에 터나. 죽어라. 나이스. 기가 막힌 킬각이죠? 제발 좋은 소식 부탁드려요. 마냥 좋진 않고 그냥 살짝 좋은 정도네요. 잡으면 인정. 잡으면 뽀뽀 100번. 야, 얘 나갔냐? 뽀뽀 쪽쪽쪽쪽쪽쪽. 고맙다. 고맙다, 콜키야. 못 참겠지. 못 참겠지, 콜키야. 던져라. <laughs> 이게 롤이지. 야, 콜키 6kill 가능하냐, 이거 게임? 아니네. 죽여줘. 아, 진짜 이거 솔직히 안 기쁜 게 내가 상대팀이었어 봐. 얼마나 끔찍할까. 야, 이거 라인전 더 하자. 이런 걸 더 해야 고수가 되는 거야. 이거 포골 한 칸을 더 뜯고 뭘 더 했어야지, 그치? 이런 거를 풀핀데 탈 것도 없는데 간다? 야, 근데 콜키 나갔다. 콜키 나갔네. 너 Q 차징하면 바로 끊을 거야.
오다다다다다. 이렇게 살살 녹냐, 얘? 이렇게 살살 녹니? 까비. 벨코 8킬인데 CS가 낮으니까. 죽어. 뭐 안되냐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씨. 잡긴 했는데 게임이 참 기묘하네. 밑에도 한 명 죽고. 콜키가 지금, 아, 뭐, 트타도 텔 없구나. 그냥 내가 본데 가자, 그러면. 트타가 지금 1대1 다 이기잖아. 그지 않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그래, 맞구나. 긁어, 긁어. 긁어, 긁어.
전설의
근데 저 친구 한 명 죽었는데? 우리 트타 죽긴 했어. 벨코즈라. 벨코즈 아웃이야? 오케이. 벨코즈 아웃이면 될 듯? 뺏기면 레전드. 레전드까진 아니야. 그게 롤이지 뭐. 죽으면 안 되는데. 안 되는데. 잠깐만. 다행히 이즈 피는 반피 정도. 이즈 전멸 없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허, 사이온 저기 있고. 와우, 게임 진짜 모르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로 올라나? 사이온이? 괜찮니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괜찮나요? 가자. 뭐 언제 끝나지? 그냥 애들끼리 재밌게 놀아나고 있는 거에 top들은 서로 껴서 그냥 인원수 채워주고 있는 이 느낌인데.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노틸이 자꾸 죽는 것 같기도 하고. 잠깐만, 이즈리얼 살 수 있니? 뭐 그냥 오히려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. 오야, 이즈리얼 미쳤는데? 야, 나 대박이었는데. 나 대박이었는데 뭐 안 죽냐, 아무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 대박 긁었는데. 이게 아무도 안 죽냐. 완전히 초대박으로 긁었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드디어 굴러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멈췄다.
제압.
아, 분싸다, 갑분싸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나이스.
처치했습니다.
난 본대 붙어줘야 해. 트타만 돌리고. 상대가 사이온 때문에 이니시가 좋아가지고 그냥 무지성 이니시 걸 수 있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겼다, 이겼다. 근데 아무튼 간만에 생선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솔직히 먹을 일이 어딨어? 여자친구 없으면 먹을 일이 없지. <laughs> 그리고 내가 술을 좋아하는 게 아니어가지고 진짜 회 같은 거 먹기 힘들지. 여자친구도 없고 술도 안 좋아해. 생선을 먹을 일이 없어. 뭐 술이라도 좋아하면 술안주로 먹겠는데 술도 안 먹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
아무튼 다음 생선류는 그럼 언제쯤 먹을라나? 일단 조합이 똥망했네요. 조합은 망했어. 근데 우리 애들 멀긴 해. 와, 쉴드 쓴 것 같은데? 야, 파이크 개센데? 그냥 깡패인데? 어? 이게 죽어? 이게? 이게? 분위기 살리게. <laughs> 어때 내 리액션? 이게? 이게 죽어? 나이스. 쉽잖아. 너 분위기 살잖아. 분위기 메이커 하는 거야 그냥. 별로 안 대단했는데 이게 죽어? 하니까 바로 파이크? 쉽잖아 롤. 분위기 살죠? 근데 이제 분위기 살아서 얘가 이제 잘하면 좋을 텐데 오히려 기만해가지고 못하면 좀 서운하긴 해. 뭘 해. 또 Q 던지려고. 내가 평타 치려고 하면 Q 던지려고 하는 거지 너. 내가 모를 줄 알고? 크크크크. 모를 줄 알고? 모를 줄 알고? 이거 크게 초반엔 무리 안 하고 그 라인 그냥 밀면 됩니다. <laughs> 그냥 초반엔 무리 안 하고 라인 계속 밀어 박다 보면은 횃불이나 리안들이 뜬 이후로는 할만하니까. 네, 횃불 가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 나한테 Q 던지려고 계속 저러는 거 봐.
이번 판 승리 시 받아가세요? 아니, 이거를 퍼블을 딴 다음에 3대 0인 상태에서 걸어준다고요? 무조건 이기겠습니다. <laughs> 무조건 이겨야지. 진이 닌탑 먼저 사는 거 맞냐? 야, 얘 뭐냐? <laughs> Q 맞추면은 돈 받는 미션 걸렸나? <laughs> 그렇게 나를 견제를 해? 나 어차피 생명흡수인가? 그거 찍어가지고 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나 안 아파해. 왜 라인 밀고 갈라고 그래? 우리 더 놀자. 피가 없어? 밑에 와드 받고 오자. 느낌 이상하다. 느낌으로 롤하는 사람. 왜 자꾸 나한테 Q를 쏘려고 하는 거야? 너 말 파는 애 아니지? 말 파는 애 아니지? 이상한데? 근데 세상에 말 파는 사람이 어딨어? 있긴 해. 그 점화 들고 말 파는 사람 있더라. 나한테 자꾸 이걸 쏘는 거야? 끊으면 레전드인데, 저 귀한. 나이스. 레전드까지는 아니고 그냥 기분 좋네요. 이거 포션 먹고 다이브 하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어.
적을 처치.
나이스. 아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귀환 끊어서 킬까지 연결됐죠? 넌 이미 죽어있다. 양피지. 신발. 포션은 안 사, 이걸? Q는 이제 절대 맞지 말자. 나 포션 없다. 나만 궁 없다. 조심하자. 갑자기 박치기 공룡할 수도 있어요. 뒤에 좀 터렛 좀 깔아놓고. 이 말파 슈애기. 카직스를 불러와. 나 점멸 없잖아, 이거. 아, 이거.
적을 처치.
귀찮데스, 귀찮데스. 아, 일단 점멸도 없고 궁도 없기 때문에 살짝 살릴게요. 오, 야. 어? 점멸 있는데, 근데. 아, 나이스. 점멸 뭐, 아낀 거지, 뭐.
적을 처치.
좋은 소식 부탁드려요. 야, 파이크 잘한다. 와우. 아, 안 될 수도 있겠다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와, 쉴드 대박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, 야. 그래도 15대 7이긴 한데. 마저 144? 그냥 박치기해도 나 지겠는데? 지진 않겠지, 그래도 정복자인데? 아, 안 지겠다. 그냥 살살 녹네. 바보 같은 녀석. 도망쳐, 도망쳐. 카직스다, 카직스.
이거 그냥 텔 복귀 하겠습니다. 어차피 우리가 용 먹고 있어서 용텔 탈 일이 없을 것 같아. 나이스. 야, 좋았다. 텔도 좋았고 무빙도 나쁘지 않았어. 다음 3용 때가 이제 제일 갈림길. 다음 3용 때는 저도 용에 꼭 합류를 해보겠습니다. 근데 롤이 망하려면은 진짜 개재밌는 게임이 하나 나와야 해. 아직은 잘 안 보인다는 거지. 잠깐만. 아, 카직스 왔다. 씨발. 보자. 고맙다, 살려줘서. 나이스가 아닌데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게임 참이네, 정말. 이게 뭡니까? 여기로, 여기로. 나이스. 나 터렛이 없어. 막아줄게. 와, 나 이즈 Q 막아주려는 거 의도는 보임? 근데 별로 막은진 모르겠어. 이거 딩거에서 잡는 거다, 진짜. 아우, 됐다, 됐다. 나 갈래, 갈래. 아니, 근데 진짜 왜 이렇게 불안하냐? 나도 불안해. <laughs> 스코어가 얼마 차이 안 나네. 스코어가 10kill밖에 차이 안 나요. 근데 상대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우! 개맛있었다, 전멸. 세계 최고로 맛있는 전멸이었습니다. 잠깐만, 이거 용 전인데 말파 노궁이야. 말파 노궁. 너는 진짜 큰 도박수 한 거구나. 여기 있다. 진짜 아슬아슬하게 피했다, 아슬아슬하게. 일단 말파가 저기 있으니까 난 여기 좀 밀어도 될 듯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텅텅텅.
파괴했습니다.
아, 그걸 못 맞추냐. 게임 끝이네요. 게임 붐. 내 생각에 파이크가 끝나기 전에 릴리아한테 욕 한번 할 듯. 아이고, 이걸 왜 막어. 잘 했어야지. 예, 예, 예. 쉽다, 쉬워, 진짜. 그러니까 지는 것도 쉽고, 이기는 것도 쉽고. 참, top이라 그런가? top이 이게 영향이 너무 없긴 하다.